할렐루야. 8월 3일 하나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디모데후서 3장 14절과 빌립보 4장 9절입니다. 디모데후서 3장 4절 보니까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그랬고요. 그리고 빌립보 4장 9절에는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그랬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응답의 제목은 영적 서밋의 확신입니다. 어제 새벽에는 영적 서밋을 어떻게 시작할 거냐. 자, 우리는 하나님이 그냥 영적 서밋이 되게 하셨는데, 첫째는 어떻게 어제는 시작할 거냐. 자, 시작을 했다면 뭐였냐? 네 믿음대로 되리라 했어요. 확신 가지고 시작해야 돼요. 자, 내일은 확신 가지고 뭘 할 것이냐? 전쟁을 하는 겁니다. 영적 싸움을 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어 볼게요. 그 다음에 목요일 날은 그러니까 우리가 뭐 해야 되냐? 싸움을 하는데 잃어버린 것 다시 찾아야 되겠다. 회복입니다. 그리고 금요일 날 메시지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준비하셨냐? 그러니까 우리는 무엇을 봐야 되냐? 시선. 다시 말하면 눈입니다. 우리는 무엇을 보고 가는 것이냐? 우리가 누구냐? 의사. 영적인 진짜 의사. 우리는 시대를 치유해야 될 의사다. 여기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나누겠는데 오늘은 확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기도 말씀 받겠습니다. 주님 은혜 주시고 응답 주셔서 귀한 자녀들 승리의 삶이 되도록 축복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물질, 문명은 복지, 사회, 정치, 제도, 장치는 날이 갈수록 발전하고 늘어나고 아주 귀중한 응답을 그 세상의 정치, 제도, 장치는 아주 많은 것이 생겨나는데 그런데 세상은 아이러니하게도 반비례하게 정치, 제도, 장치가 생기는 만큼 오히려 더 문제와 갈등과 여러 가지 이 재앙들이 닥쳐오는 것 어떻게 해석할 것입니까?
우리 특히 이 시대는 시대적인 재앙과 그리고 청소년 문제와 미래 문제, 이거요, 그 어떤 지도자도 해결할 해법이 없습니다. 불가항력입니다, 사실. 왜 이것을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 하나님은 이 시대를 보고 미리 보시고 하나님 우리를 준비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떠난 인생, 여러분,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됐는데 하나님을 떠나버렸다. 이 자체가 벌써 틀린 거 아니겠습니까? 무슨 말이냐? 사탄에게 속아서 사탄의 덫에, 저주의 덫에 잡혀버렸기 때문에 불가능한, 세상은 정치, 제도, 장치, 사회, 복지, 문화는 계속 늘어나고 좋은 법을 만드는데 세상은 점점 더 저주와 재앙 가운데 갈등과 혼란에 빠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본질을 회복해야 돼요. 인간은 하나님께 돌아와야 됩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됐는데 하나님께 돌아오기는커녕 하나님을 대적한다는 그 자체가 바로 본질적 정신병입니다. 그러니까 인류가 하는 일 모두가 창세기 3장, 6장, 11장 돈, 명예, 출세 이거 다인 줄 압니다. 에베소 6장 12절에 보니까 정사와 권세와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 여기에 완전히 노예가 되어 있습니다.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이 모든 것을 프리메이슨, 뉴에이지, 유대 조직, 흑암 조직들이 완전히 세상을 장악하고 이걸 통해서 그것이 해답 있는 것처럼 세상을 속여 있고 젊은이들을 멸망으로 끌고 있습니다. 여러분, 코로나 위기 시대 올림픽 하는 거 보십시오. 바른 것입니까? 물론 여러 가지 사정이 있습니다. 그걸 놓고 준비해서 선수들 있고 그걸 놓고 많은 것들 준비해왔던 그런 노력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생을 걸고 일생에 생에 뭐랄까 직업이 거긴 사람이 많죠. 그런데요, 이것이 단순하게 그런 안타까운 문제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뭐가 있습니까? IOC 그 단체나 또 일본과 주최국과 여러 가지 돈 문제가 아니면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거 올림픽하는 어마어마한 손해가 나거든요. 그걸 준비해왔던 그 중계료나 모든 것. 결국 보니까 돈에 의해서 모든 것이 좌우돼요. 사람이 죽든 말든 세계 전염병이 더 퍼지든 말든 사실은요, 이런 무책임한 그런 경우를 보게 됩니다.
나쁘다 좋다 이걸 평가하려는 게 아닙니다. 인간의 수준이 한계가 그렇습니다. 절대 불가능. 그래서 하나님은 이 시대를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준비하셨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너희는 택하신 족속의 왕 같은 제사장들이 거룩한 나라의 그 소유된 백성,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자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우리가 누구인지를 알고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며 보고 듣고 본바를 행하는, 그래서 지금 Remnant Conference를 WRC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 우리 자녀들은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지도록. 여러분 정말로 확실한 증인이 되죠. 네 가는 길을 누가 비웃거든 확실한 증거를 보여주어라. 이미 얻은 하나님의 자녀된 사주팔자 저주에서 해방된 하나님이 주신 그리스도로 우리를 해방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그 능력 가운데 거하게 하신 그 비밀을 누리는 이미 받은 완전한 응답인 그리스도의 증인되는 능력자로 살아나는 여러분들이 이 일을 부름받았다는 확신 가지고 도전하는 믿음의 용사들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합니다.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주님, 응답의 주님을 찬양합니다. 확신 갖고 도전하는 귀한 자녀들 발걸음 앞에 모든 흑암이 꺾이도록 역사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